그럼 이 카드를 내신 김유현 씨, 오현민 씨는 제외됩니다. 그리고 삼 카드를 내신 신아영 씨, 장동민 씨 제외됩니다.
형 눈치챘어. 형 눈치챘어. 제가 보기엔 지금 두 사람만 따로 빼놓고 다섯 명만 만들면 거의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현, 현민이를 형은 꼭 현민이랑 해야 되는 이유는 뭐야? 이 작전 다섯 명만 되면 되는 거 아니야?
없어. 그치? 이 말은 반대로?
어. 둘 다 하면 간에 두 개밖에 안 돼. 블랙 간에.
야,
오히려 나머지 다섯이 올 수가 있는 거야. 형이 왜 구- 굳이 현민이랑 껴서 이 작전, 이 작전 뻔한 작전인데.
전반적으로 현민이, 동민이 형 이 주 연속으로 우승을 독식했고 편이었던 가넷도 많고 그쪽이 좀 공공의 경계 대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두 사람 지금 잘하기 때문에 나는 예를 들어서 약한 사람이 저 두 쪽에 한 명이 있다 그러면 죄책감 들 것 같은데 두 사람은 잘할 거야. 그래서 나는 그냥 강자를 저쪽으로 보내버리고 싸워보고 싶기도 해.
근데 그렇게 되면 지목하, 지목당하는 건 어떻게 할 어떻게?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
저쪽은 블랙 가넷이 두 개밖에 없고.
근데 우리 중에 한 명을 저, 저 중에 한 사람이 지목을 했어. 그 사람에게 우리가 블랙 미션을 몰아줄 수는 있어. 근데 그거 이외의 방법은 없어, 거의.
저쪽을 다시
그러니까 동민 오빠는 큰 연맹을 만들 생각 안 했어요. 애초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나랑 아영 언니한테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약간 얘기를 언지 한 거고, 종모 오빠는 완벽한 큰 틀을 짜고 우리 함께 해줘. 사실 이러니까 뭔가 저희를 더 신뢰하는 것 같고 더 얘기가 되긴 했죠. 그래서.
폭탄이 한 두 명 나오기 전까지는 그냥 로테이션 돌리면 돼요.
예를 들어서 이번엔 삼을 냈어. 그럼 그 다음에 사를 내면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넌 일부터 오까지 순서대로 내고.
네. 네, 일부터 오까지.
판을 쥐고 흔들고 계속해서 생존을 하고 생명의 징표를 얻고 이러니까 너무 막강해진 거죠. 그래서 견제를 조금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다수대로 갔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둘이서 얘기하고 있어 버리니까 나머지가 이렇게 다 해가지고 지금 일, 이, 삼, 사, 오 하나씩 정해놓고 돌려가고 있잖아요. 지금 동민이 형이 눈치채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이래서.